게임즈 이상의 세계 World Cyber Games 2006 프로게이머 대표 선발전입니다. 자, 박정석 선수는 1패를 아는 상황에서 815 3 잡고 물론 힘들지만 신개척 시대를 노려봐야 되는 상황이고, 박명수 선수로서는 한국 대표 선발전에 올라갈 수 있는 최고의 기회입니다. 들어가 보죠. 2차전 시작됐네요. 자, 먼저 KTF의 박정석 선수의 진영입니다. 박정석 7시 프로토스 확인되고요. 자, 가로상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5시에요. 온게임넷 스파키즈 박명수입니다. 박명수의 저그 5시.
박정석 선수가 이 맵에서 저그 상대하는 게 뭐 세 맵 중에 제일 낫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만 최근의 분위기는 그 이야기와는 조금 다릅니다. 예, 저그 대 프로토스 17대 14로 저그가 3경기 앞서 있는 데다가 토스가 좀 앞서 있었다가 저그가 이렇게 좀 요즘 들어 좀 많이 이기는 추세거든요.
네.
예, 거기다 WCG에서도 이 맵에서만 저그 대 프로토스 5번의 경기가 있었는데 저그가 4번을 이겼어요. 예, 그런 점을 까지 추가해서 이제 생각을 한다면 더더욱 815에서의 최근 분위기는 저그 쪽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박정석 선수가 상당히 위쪽으로 pylon을 지었어요.
예. 이 게이트 위치는 어찌됐든 간에 좀 세 군데로 다 갈 수 있는, 예, 나름대로 효율적인 위치인 것 같긴 한데, 5시는 괜히 좀 너무 멀거든요.
네. 그러게요.
이런 식의 게이트 위치가 돼서 너무 멀어요.
그 중에서 제일 멀죠, 5시가.
네.
예, 예.
예. 그러나 이제 한 가지 박정석 선수의 입장에서 그나마 지역이 이렇게 된 게 다행스러운 면 하나는, 그러니까 나쁜 점은 제일 멀다는 게 나쁜 점이고 그 점이 제일 큰데, 그나마 이렇게 되면은 저그가 드론 정찰을 하더라도 좀 늦게 걸리죠.
그렇죠.
그렇겠는데요.
예, 예.
예. 아, 이것이 지금 박정석으로서는 나름대로 일단, 승리하기 위한 하나의 카드를 탁 내밀은 거란 말이에요. 자, 박정석 선수의 이 카드가 얼마나 먹힐지, 박명수 선수 이것도 대처하기만 한다면 쉽게 경기 가져갈 수 있어요.
예. 또 이제 박명수 선수가 지금 현재 상황이 나빠 보이지가 않는 게, 프로토스가 이 맵에서 이렇게까지 전진 게이트는 아니더라도 최소한 앞마당 전진 게이트 정도는 요즘 많이 하는 추세잖아요. 예, 홍병구 선수도 쉽게 이렇게 승리를 따내기도 했고, 그런 면 때문에 9 오버풀을 했거든요, 지금.
네. 그렇죠.
예, 9드론에 overlord 눌러놓고 본진 spawning pool한 상태라 가지고, 예, 저글링이 그렇게 늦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그러게요.
게다가 이거는 그냥 상대방이 만약에 어찌됐든 간에 드론 정찰을 했으면 이런 경기는 어떻게 되냐면 저글링은 프로토스의 본진으로 바로 뛰고 그리고 본진의 sunken colony 건설, 그렇게 되면 경기 바로 끝나는 거거든요.
네.
하지만 그런 드론 정찰은 없었기 때문에 박정석 선수도 예, 한 가지 또 희망 혹은 이렇게 좀 한번 상대를 이길 수 있는 타이밍은 있을 것 같고, 박명수 선수는 예, 상대방의 의도를 좀 빨리 알아채고 상대방의 빈틈인 본진을 한번 노려주는 게 현재로서 가장 좋은 판단일 것 같습니다.
자, zealot 한 기 내려오고 있고요. 이어서 zealot 계속 와요. 자, 박명수 zealot을 보긴 했는데 얘가 어느 쪽에서 왔는지까지 확인이. 아, 지금 박정석의 zealot은 수비하러 가는 거죠?
zealot, 예. 한 개는 입구를 막고 두 개째는 모여있는 거죠.
예.
야, 예, 저글링들이 원래 zealot보다 달리기가 빠릅니다만,
입구.
먼저 들어왔으면 정말 큰일 났는데,
아, 그럼요.
아, 근데 지금 zealot들의 움직임을 보니까, 예, 박명수 선수도, 아, 저 지역에다 전진 게이트를 했겠군 하고 알아차렸어요.
바뀌었어요. 네. 자, zealot 3기 모여 있으니까 이쯤 되면 박명수도 눈치챘을 겁니다.
야, 초반에 아주 큰 위기는 박정석 선수가 넘긴 그림입니다만, 이렇게 되면은, 예, 관리를 두 군데를 이제 동시에 해줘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까다롭습니다.
그럼요. 자, 초반에 유닛 나올 때는 저기밖에 없는데, 아, 여기, 만약에, 내주게 된다면 그만큼 또 차이 커요.
예. 아, 이거 zealot은 이게 공격 병력으로, 이거는 예, 상대방의,
입구를 비워놨나요? 예.
입구에 있던 zealot 어디 갔죠?
이걸 일부러 빼서
예죠, 예.
아,
공격 병력으로 쓸 생각이었는데, 박명수 선수는 예, 앞마당 못 막겠다는 생각으로 본진의 sunken colony 건설하면서, 이거, 예, 이런 식으로 막기만
그렇죠.
들어갔죠?
하면 저그가 좋거든요.
네.
야, 이렇게 되면 저글링들 지금 본진을 난입한 거 프로토스 입장에서 굉장히 까다로운 상황이에요.
자, zealot이 들어왔고, 이것만 막아내면 일단 한숨 놓여요.
저글링 8개까지 왔어요. 예, 이거 zealot 컨트롤 해줘야죠.
자, 집중적으로 일단 spawning pool만 두드리는데요.
아, 이거는 예, 이 지역은 지금 컨트롤 좀 늦은 것 같고, 본진 지역을 막을 생각인 것 같아요.
Spawning. 네. 아, 뒤쪽에 zealot도 왔다가 다시 돌아가요.
그렇죠. 예, 양쪽을 모두 컨트롤 해주다가 보니까, 잠깐 저 공격 나갔던 zealot은 돌볼 겨를이 없었던 거고요. 예.
네. 자, 그러나, 딱히 아주 큰 피해를 지금까지 입고 있진 않아요. 박정석도.
아, 그러나 지금 굉장히 불리한 상황이죠. 예, 프로토스가.
자, zealot으로 일단은 시간을 벌고 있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경기가 되면 저그가 멀티가 없다는 점이 있긴 해도 테크 트리가 워낙 빠르기 때문에, 예, 저 상대방의 테크 트리에 따른 수비, 지금 입구 뚫을 생각이에요.
드론 밀치기, 아, 이 맵에서는 그렇게,
예, 그래도 예, 우선,
아니, 드론 밀치기를 통해서 아주 이득을 보기가 좀 힘들거든요. 프로토스가 컨트롤 해주기가 되게 좋아.
예, 아, 이거는
아니, 저렇게까지 굳이 할 필요가 있었나요, 박명수?
아,
정말, 이건 너무 큰 손해인데요?
그러게요. 자, 드론 괜히 내줬고, 예.
아니, 괜히 애꿎은 드론을 아니, 그러니까 이 맵은, 예, 이 병력이 한 기 한 기씩 이렇게 줄 서서 지나가야 되는 맵이다 보니까 드론 밀치기를 통해서 저가 제대로 잘 못 봐요.
그러게요. 지금도 통하지 않았어요. 자, 그리고 박정석의 진영에 들어왔던 저글링도 일단 다 잡혔어요.
예, 지금 이거 또 저글링 수를 좀 잃었기 때문에 한번 압박당하면 뭘 당하게 되냐. 성의 spawning pool이 지금 파괴당하는 거 깨지거든요.
네.
예, 지금 깨지는, 이거가, 예.
그렇죠, 예. 몇 대 안 때려도 스폰이 깨지거든요, 지금, 예.
자, spawning 체력.
저글링도 어디 가나요, 지금?
아, 뒤로 가서,
일단 무시하고 그냥 나가는 건가요? 스폰이 깨졌어요.
예, 이런 식 되면 프로토스 할만하죠. 상대방의 테크 트리 건물도 뻔히 보는데요.
네. 자, 뒤쪽으로 빠진 저글링이 다수가 아니거든요.
아, 예, 저걸 빨리 파괴할 생각인데.
전진에 있던 pylon을 일단 깨겠죠.
아, 지금 무지가난해서, <laughs> 지금 저그가.
네. 자, 그것을 또 나온 zealot으로 막고 있지요.
아, 정말. 예, 정말 예측 불허의 경기 양상이, 예, 펼쳐지고 있네요. 예.
안쪽에 sunken 하나 더 늘리고 있기는 합니다만.
어떻게든 이 sunken 지켜야 됩니다. 이 sunken 깨지.
예, 그리고 지금 zealot 두 개가 더 왔어요.
그러게요.
이건 막아도 건물 다 보여줘 둘 다 잡혀요.
네. 자, sunken이 지금 근근히 막고 있어요.
예. 아, 못 막아요, 못 막아.
자, GG.
GG. 뭐 경기 희한하게 되네요.
예, 정말 희한하게 경기하네요.
야, 박정석이 이대로 그냥 박명수에게 티켓을 넘겨주는 게 아닌가 했었는데, 아,
예. 박명수가 lair까지 간 상황이었고 이랬기 때문에 그냥 좀 자원 모아갖고 본진에다 hatchery 하나 늘리고 hydra를 띄우건 spire를 들어가건 박명수 선수가 내가 불리하네 이렇게 판단할 상황이 사실 아니었거든요.
네. 그런데 그걸 박정석이 뒤집었어요. 박정석의 1대1 타이스코어를 만들어냅니다.